말씀은 시편 112편 1절부터 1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한 절씩 교독하여 읽도록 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계명을 크게 즐거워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그의 후손이 땅에서 강성하며 정직한 자들의 후손에서 부와 재물이 그의 집에 있으며 그의 공의가 영구히 서 있으리로다. 정직한 자들에게는 흑암 중에 빛이 일어나나니 그는 자비롭고 긍휼이 많으며 의로운 이로다. 은혜를 베풀며 꾸어주는 자는 잘 되나니 그 일을 정의로 행하리로다. 그는 영원히 흔들리지 아니하며 의인은 영원히 기억되리로다. 그는 흉한 소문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며 여호와를 의뢰하고 그의 마음을 굳게 정하였도다. 그의 마음이 견고하여 두려워하지 아니할 것이라. 그의 대적들이 받는 보응을 마침내 보리로다. 그가 재물을 흩어 빈궁한 자들에게 주었으니 그의 의가 영구히 있고 그의 뿔이 영광 중에 들리리로다. 악인은 이를 보고 허탄하여 이를 갈면서 소멸되리니 악인들이 욕망이 사라지리로다. 아멘. 우리 성도님들, 복하면 어떤 것들이 생각나십니까? 보통 세상에서는 복이라는 단어를 부와 명예 이것과 연결시켜서 많이 얘기를 하죠. 그러나 성경에서 말하는 복은 세상의 부와 명예를 넘어서 영적인 풍요와 하나님과의 깊은 교제에 대한 말씀들을 우리에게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세상에서 말하는 복의 기준을 가지고 성경을 보게 되면 이해가 안 될 때가 있기도 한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분의 계명을 즐거워하는 자가 받을 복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진짜 복이며 우리가 추구해야 될 복이라는 것을 성경에서 말해주고 있는 것이죠. 오늘 말씀을 통해서 복된 인생을 확인하고 그 복을 누리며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들 되어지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 1절 말씀을 한번 보시면 할렐루야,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계명을 크게, 크게 즐거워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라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우리 어제 말씀에도 나눴던 것처럼 하나님을 경외함에 대한 이야기를 해주고 있지요. 하나님을 경외한다는 것은 단순히 두려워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신뢰하며 그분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일상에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태도가 어떻게 나타나고 있으십니까? 하나님에 대한 사랑과 존경과 높임이 어떻게 나타나고 있으십니까? 하나님에 대한 경외함은 말씀을 묵상하고 삶에서 그분의 뜻을 행하려는 그 모습 속에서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14장 15절 말씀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나의 계명을 지키리라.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말씀을 지키는 것으로 표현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은 말씀에 순종하는 것에서 드러난다, 이렇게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맥락에서 야고보서 1장 22절에서는 너희는 말씀을 행하는 자가 되고 듣기만 하여 자신을 속이는 자가 되지 말라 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말씀은 듣고 마는 것이 아니라 실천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즐겁게 묵상하며 마음판에 새기고 순종하며 실천하는 그 인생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인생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인생이야말로 복된 인생이 되는 것입니다. 이런 복된 인생은 이런 복들을 누리게 될 건데요. 2절부터 이제 그 이하의 말씀에서 나와 있습니다. 첫 번째, 그 복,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이 누릴 복은요, 가정과 자손의 복을 누리게 됩니다. 자, 2절 말씀을 보시면 그의 후손이 땅에서 강성하며 정직한 자들의 후손에게 복이 있으리로다. 아멘. 여기에 나오는 그 후손의 강성함은 단순히 물리적 강함이나 권력을 뜻하지 않습니다. 영적 강건함과 하나님의 보호를 의미하는 말들입니다. 신앙의 삶은 단순히 개인적인 복에 그치지 않고 그 복이 자녀에게 흘러가는 것입니다. 영적 강건함이, 그 하나님의 보호하심이 자녀손들에게 흘러가는 것입니다. 성도님들, 하나님을 경외하는 모습을 자녀들에게 잘 보여주시길 바랍니다. 말씀에 순종하고 교회 공동체에 충성하며 신앙의 본이 되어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부모된 우리가 그렇게 살아갈 때 우리 자녀들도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안에서 섬기며 나누는 그 기쁨을, 하나님을 예배하는 그 기쁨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 은혜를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 복은 물질적 풍요입니다. 3절 말씀 보시면 부와 재물이 그의 집에 있으며 그의 공의가 영원히 있느니라. 아멘. 누구나 좋아할 수 있는 말씀이에요. 그런데 이 말씀은 단순히 부자가 되는 것을 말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여기에는 하나님의 은혜로 공급받는 풍요를 내포하고 있어요. 하나님으로부터 공급받는 넉넉함에 대한 이야기예요. 그리고 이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넉넉함은 나눔과 공의를 실천할 수 있는 자원이 됨을 성경이 이야기해주고 있어요. 공의가 영원하다라는 말씀이 그것인데요. 이 표현은 의인의 삶이 단순히 물질적 풍요에 머무르지 않고 하나님의 공의를 반영하며 이웃과 사회에 선한 영향력을 미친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는 잠언 11장 25절에 나오는 구제를 좋아하는 자는 풍족하게 되고 남을 윤택하게 하는 자는 자기도 윤택하게 되리라는 말씀과 연결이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가 나눌 수 있다라는 것은 정말 큰 복입니다. 남에게 꾸지 않고 꾸어주는 사람이 되는 은혜, 연약한 자에게 도움이 되고 위로가 되는 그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는 주님의 자녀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그 넉넉함을 잘 활용하시는, 사용하시는 복된 인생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 세 번째는 어두운 상황 속에서도 빛나는 삶에 대해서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사절의 말씀을 보시면 정직한 자들에게는 흑암 중에 빛이 일어나나니 그는 은혜롭고 자비롭고 의로우시리로다. 의인의 삶의 어두운 순간 가운데도 하나님의 빛, 의인은 삶의 어두운 순간 속에서도 빛 되신 하나님을 경험하게 됩니다. 이 빛은 절망과 두려움 속에서도 하나님이 주시는 소망과 인도하심을 상징합니다. 은혜롭고 자비로우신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고아와 같이 내버려 두지 않으십니다. 우리가 고통 가운데 있을 때, 절망 가운데 있을 때, 나 홀로 광야 가운데 서 있는다 할지라도, 그런 느낌이 있다 할지라도 결코 하나님은 우리를 그냥 내버려 두지 않으세요. 그 모든 순간 속에 하나님은 함께하고 계십니다. 그것이 성경의 약속인 것입니다.
5절부터 9절까지는 다시 한번 이 은혜들을 생각하게 해줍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복된 인생은 은혜를 베풀고 공의로 인도하며 마음이 확고하고 두려움이 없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의 삶의 특징인 것이죠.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을 소망하고 살아가는 자들의 특징인 것입니다. 우리에게 허락하신 하나님의 은혜는 내 안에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흘려 보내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공의로 열매를 맺어가는 것입니다. 성도된 우리는 내가 누리는 은혜가 자녀에게 흘러가고 우리 가정이 누리는 풍요가 이웃에게 흘러가고 세상에 어떤 고난이 다가올지라도 두렵지 않은 복된 인생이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주의 백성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항상 하나님을 기억하며 하나님의 그 은혜와 사랑을 기억하며 하나님을 예배하며 모든 선택 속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주의 백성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에 나오는 그 약속의 복을 누리며 살아가는 주의 백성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자녀의 가정의 복을 누리고 또 풍요로운 삶을 누리고 두려움이 없는 삶을 누려서 나누고 베풀고 담대하게 이 땅에 살아가는 주의 백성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셨으면 좋겠는데요.